I sound really fine. 아무렇지 않은 척 아무도 모르게 조심하는데 또 티가 났나 봐. Sound really fine. 너와 함께 했었던 시간이 길었었나 봐. 난 네 옷을 또 보고 있어. Hey, hey, yeah, yeah. I can control. Hey, hey, yeah, yeah. I miss you, baby. Hey, hey, yeah, yeah. 난 좀 더 빨리 널 잊어야만 해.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I say I'm really fine. 다 잊었다 생각했는데 추억이 잠시 널 떠올린 거야. Still really fine.
Yeah. I can't control. Yeah. I miss you, baby. Yeah. 너무 어려워. 항상 이별은 쉽지 않아.
5, 5, 5, 5, 캐슬. 예, 오현님 교신 감사하고요. 아, 전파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전보다 조금 안 좋아졌습니다. 아, 많은 교신 이루시고요. 좋은 성과로 안전하게 하산하시기 바랍니다. 아, 수모타에서 또 뵙겠습니다.
3FYA 여기는 HL4CFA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신호 카피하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부본부장님 축하드리고요. 또 오늘도 금산에 SOTA 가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만나 뵈시고 좋은 성과 얻으십시오. 안전하게 하산하십시오. DS3FYA 포러블 여기는 HL4CFN 감사합니다. 73 여기는 HL4CFN입니다. 예, 여러 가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또 여러분 많은 분 또 대기하시는 것 같은데 많은 분 만나 뵈시고 <clears throat> 안전하게 하산하십시오. 감사합니다. DS3FYA 포러블 여기는 HL4CFN.
3FIA, 여기는 DS3OPX 가물가물해요. 가물가물. 5 and 5, 5 and 5. DS3FIA, 여기는 DS3OPH. 그래요. 그렇더라도 뭐 그런 맛으로 하는 거니까 HF에서 또 많은 곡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또 만나요. DS3FIA, 여기는 DS3OPH입니다. 73.
예, DS3FYA 여긴 DS3ON. 예, 아주 좋습니다. 저기 50메가도 갖고 가셨나요, 오버? 저기 안전하게 하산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DS3FYA 여긴 DS3ON 73.
FIA DS3CNX입니다. 예, 신호 5-1 이렇게 깜빡깜빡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여기는, G, 골프 November, 골프 November 083번, 골프 November 083번입니다. 만호산, 삼랑진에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DS3FIA, DS3CNX입니다. FIA, DS3CNX입니다. 13시 16분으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1시 16분으로 적어놨습니다. 이게 한국 시간이죠. 예. 아, 나중에 적을 때는 UTC 이렇게 적을 예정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또 조심해서 내려가시고, 저도 이제 교신 마지막으로 저도 이렇게 하산할 예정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DS3FI, DS3CNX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 로저, 로저. 아까 그 저기 HF 때에서요. 그 저기 DS3 TVGOM님이 그 call을 하긴 하셨어요. 응답을 하셔서 저는 들었는데 아마 OM님이 캐치를 못 하셨나 아니면 신호가 그쪽으로 안 갔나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CFN님 그 voice는 저도 아주 잘 들리더라고요.
오전보다는 전파 상태가 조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도 뭐 일본국보다는 국내국 교신이 좀 원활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 예, 또 많은 국들 많이 만나시고 좋은 성과 거두셔서 안전하게 하산하십시오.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많은 사진도 찍으시고 즐감하시기 바랍니다. DS3FIA 진악산 DS3PPP 감사합니다. 73.
여기는 DS3OPH입니다. 아까부터 나와서 카피를 못 하시더라고요. 여기에서 시그널 9 플러스는 아주 잘 돌아요. 명령도 아주 좋고 잘 들어옵니다. DS3FIA 여기는 DS3OPH입니다. 3FIA 여기는 DS3OPH입니다. 예, 7083에서 대기할게요. 현재 시간 13시 23분 막 됐습니다. 13시 23분. 정확해요. 예, 컴퓨터 시계네요. 예, 많은 거 만나보시고 또 40m에서 만나요. 7083 QS, 예, 기다리겠습니다. 73.
DS3FIA, 여기는 DS3PZ입니다. 예, ON님 신호도 59 아주 깨끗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 OPH ON님 그 신호가 405 2로는 하나도 안 들립니다. 예, 여기서도 잘 안 들리고요. 그 밑으로 내려가면 될 텐데, 예, 안 들리고 있습니다. 재밌는 산행하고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DS3 FIA, 여기는 DS3 PZ입니다. 또 즐거운 산행하시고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73.
네, DS3 FIA 금산 진악산 정상 포더블. 여기는 대전 중구 은행동입니다. 예, 오엔님 신호 59 아주 잘 깨끗하게 잘 입금되고 있습니다. 주말 토요일 날 맞이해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좋은 공기 마시러 산에도 올라가시고, 네, 부럽습니다. 예, 오늘 뭐 오엔님 뭐 저기 교신하려고 다 줄 서 있네요. <laughs> 저는 가끔 산에 가면 아무도 안 나오는데 여기 인기가 참 좋습니다. 네, DS3FIA 금산 진악산, 여기는 DS3PZI 대전 은행동입니다. 이따 저녁 때 아마 저도 아마 본부에 갈 것 같아요. 아, 본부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저기 많은 국 만나보시고요. 좋은 공기도 많이 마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73.
FIA, 여기는 DS3 PZQ 금사 오피스입니다. 네, 오해님 반갑습니다. 이게 또 우리 동네까지 또 오셔가지고 또 정상을 정복하시고, 하여튼 오늘 뭐 산행하실 때 주의하시고, 완전 봄날씨입니다. 많은 국들 만나보시고 좋은 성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DS3FIA 여기는 HL0JHQ입니다. 그래요. 안전하게 하산하시고, 이따가 뵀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키고요. 그래요. 안전하게 하산하십시오. 감사합니다. 73.
신호 59, 예, 오늘 신호가 좋게 들어가 다행입니다. 예, 4분의 1 람다 그냥 사용하고 있는데, 예, 오래간만에 대단히 반가웠습니다. 예, 배터리만 용량이 컸으면은 오늘 날씨도 좋고, 이래 좀 지내다, 놀다가 내려가실 텐데, 조금 오늘 일찍 내려가실 것 같네요. 예, 감사합니다. 또 나중에 또 신호 들리면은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DS3FIA, 여기 HL5NCS. 좋은 일 되십시오. 73.
59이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진악산 수신했어요. 근데 신호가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전라북도 무주입니다. DS3FYAHL3AM 수고하셨습니다. 73.
I never see you happy. You always treat me badly. You say you always die, always die, and you're mad. Why don't you get a life and leave the blame behind? And I can't live without you, without you. I never see you happy. You always treat me badly. You say you always die, always die, and you're mad. Why don't you get a life and leave the blame behind? And I can't live without you, without you. What we made a plan, we did not care. Was a mistake. Why I never saw it. Why we made a plan, we did not care. Was a mistake. Why I never saw it. Like a twist, oh, make a big mess, oh. Like a twist, oh, make a big mess, oh. Like a twist, oh, make a big mess, oh. Like a twist.